大家好，我是 Rain，好久不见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비입니다. 미아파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자전차왕 엄복동은 1910년도, 네, 그때 당시에 자전차로, 그러니까 자전거로 우리 전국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애국심과 그런 독립군들에 대한 열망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그런 열정들을 보여줬던 그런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영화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일제강점기 시대 때 너무나 억울하게 당했던 우리 사람들의 그런 애환과 그리고 그들과 싸워서 이겨냈던 그런 독립군들 의열단 얘기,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이런 정신과 문화를 지배할 수 있었던 우리 자전거로 지배할 수 있었던 우리 엄복동 선생님의 영화를 실화로 다룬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박진감 넘치게 그리고 중간중간에 액션을 보시면서 아주 재미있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자전거를 꽤 오래 타서 이렇게 토할 뻔했던 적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안 토하는데 운동을 하도 많이 시키니까 근데 뭐 어쨌든 그렇게 자전차를 타면서 자전거를 타면서 굉장히 운동이 됐고 그리고 살도 많이 빠졌고요. 오히려 덕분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 됐죠. 예, 그리고 이게 굉장히 순수한 시골 청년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분장을 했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까맣게 그 다음에 약간 뭐 잘 안 씻은 것처럼 세수도 안 한 것처럼 분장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어디 가기에 굉장히 불편했던 그런 에피소드들이 좀 있죠. 글쎄요, 그냥 뭐 이 엄복동이라는 영화가 다 마무리가 되면 아주 멋있는 액션 영화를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뭐 중국이던 아니면 홍콩이던 아니면 중화권 내에서 아주 멋있는 액션씬을 촬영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작품이 들어오면 네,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마 드라마가 좋은 게 생기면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어쨌든 영화를 찍고 있으니까 이 다음엔 아마 앨범 활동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좋은 앨범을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올해 앨범이 나오면 해외에서 이제 뭐 콘서트나 아니면 여러 가지 여러분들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어요. 신곡은 아마 곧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다려주시면 좋은 앨범으로, 네, 좋은 스테이지로 여러분들께 아주 좋은 멋진 그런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사랑이가 저희 회사의 마스코트예요. 그래서 이제 남자여서 이제 사실 결혼할 때가 됐고, <laughs> 그래서 좋은 짝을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마 여자죠. 여자 좋은 아주 예쁜 강아지를 찾고 있는데요. 중국에서도 <laughs> 관심이 있으시면 네, 꼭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요. 다시 찾아뵙는 그날까지 항상 행복하시고, 그리고 곧 저는 좋은 무대로 여러분들 앞에서 또 좋은 드라마로 여러분들 앞에 꼭 서게 될 것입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再见.